열한 번째 동작 설명. 오른발을 앞으로 뻗고 왼발 무릎 굽혀 오른발 무릎 너머로 넘겨 오른발 무릎 부위에 대고 오른손으로 오른발 안쪽 옆으로 밀며 상체 왼쪽으로 틀며 왼손 손가락으로 바닥 밀며 상체를 왼쪽으로 숨 마시고 튼다. 척추는 항상 위에서 당기고 아래서 당기는 듯한 생각을 하고 마디마디 틀어준다는 생각을 하면서 틀어준 동작은 그대로 두고 몸을 편안히 하면서 숨을 내쉬고 있다가 다시 돌단에 숨을 깊이 마시고 다시 한번 더 멀리 상체만 틀어준다. 모두 두세 번 하여주고 편안한 자세를 취한다. 효과. 손의 상완 이두근, 굴근근, 손가락 등과 발의 외측 광근, 중둔근과 척추, 늑골 등이 강화되며 견정, 결분, 구허, 공손, 복삼, 장강 등의 혈점 자극으로 심장과 위의 질환에 좋은 효과가 있다. 언제나 기를 유기시켜야 효과가 있지, 그렇지 못하면 미용 체조에 불과한 효과밖에 없다.